김천시 선수단 여러분 반갑습니다. 손을 한번 높이 흔들어 주실까요?
네. 문화의 고장입니다. 대한민국 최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상주시는 대회기가 입장을 하고 있고요.
대회기가 입장하겠습니다.
네. 또 스포츠 관광 중심 도시를 지향하고 있고 천혜의 관광
그리고 있습니다. 일월산과 낙동산맥의 힘찬 기운.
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찾아주셨습니다. 자, 자 이제 선수단 입장이 모두
경북도민과 함께 진심으로
자랑스러운 도시 문경에서 장애인 여러분들을 모시고 체육대회를 열게 돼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.
준수하고 존중하여 스포츠 정신을 실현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주자에게 성화를 넘겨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주자인 김홍, 이광희 주자에게 성화가 성화, 정화! 경상북도 장애인체육대회 성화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